적어주세요. 팔, 구. 팔, 구, 십삼. 세 페이지밖에 안 되네. 팔, 구, 십삼.
돼요?
팔, 구, 십삼. 몇 명 앉아있다고? 열한 명 앉아있나? 열 명이냐?
열하나.
열하나?
십.
열하나야?
네.
지운다요.
네.
지워요.
네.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수능에 나오는 문제라고. 진짜로 뻥이 아니라.
네.
아까 알려드렸던 것만 생각하시면 돼. 진수는 뭐라고요? 양수.
네.
네.
밑은 일이 아닌 이거 세 가지야.
양, 양이, 양, 양수.
오케이?
네.
첫 번째, x는 몇보다 작아?
사보다.
사보다. 몇이 아니야? 이가 아니고 몇보다 커?
이, 이가 아니, 일이요.
일보다 커. 그러니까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데 몇이 아니라고?
이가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둘로 찢어야 된다 그랬지?
네.
그래서 일 초가 이 미만 또는 이 초가 사 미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오케이?
네.
되세요?
네.
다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빼기 사가 양수지.
네.
x 빼기 이도 양수고 x 빼기 이는 몇이 아니야?
일이 아니에요.
일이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곱하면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사가 영보다 작지.
네.
x 빼기 일, x 빼기 사가 영보다 작으니까 일 초가 사 미만이지.
네.
x는 몇보다 커요?
이보다 크고 x는 몇이 아니에요?
일이 이, 삼이요.
삼이 아니죠?
네.
자, 일 초가 사 미만 이보다 큰데 뭐가 아니야?
삼이 아니면.
삼이 아니면 또 요렇게 둘로 찢어지는 거지.
네.
그래서 이 초가 몇 미만?
삼 미만.
삼 초가 몇 미만?
사 미만.
알겠어요? 정리하고 밑에 거 해봐. 자, 예은아 너도 받아 이거. 뒤로. 뒤로. 서연아. 지호. 은빈이. 율. 볼까요?
진수는 양수, 밑은 양수, 일이 아니다.
일이 아니다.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x는 몇보다 크다?
일보다.
x는 몇보다 작다?
사보다.
x는 몇이 아니다?
삼이 아니다.
삼이 아니다. 일 초가 사 미만인데 몇이 아니야?
삼이 아니다.
삼이 아니지.
네.
그럼 이렇게 둘로 찢어지니까 뭐가 돼? 일 초가 삼 미만 또는 삼 초가 사 미만.
삼 미만. 사.
알겠지?
네.
오케이?
네.
내 말 알아듣나요?
네.
다음. 진수가 양수 일이 아닌 양수. 오케이?
네.
마이너스 곱하면 x제곱 빼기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작지.
네.
이십팔이야. 이십팔.
네.
이 초가 팔 미만.
팔 미만.
몇이 아니야?
사.
사가 아니고 삼보다 크대.
삼. 삼보다. 네.
이 초가 팔 미만, 삼보다 큰데 사가 아니야. 그지?
네.
여기 여기 삼 초가 사 미만, 사 초가 팔 미만. 이해되나요?
네.
알겠어요?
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숫자 계산을 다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
네.
예?
네.
곱셈 공식, 아니 구구단 다시 외우는 것처럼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알겠냐고.
네.
꾸준한 연습이 돼야 자신이 붙는 거야. 알겠어요?
네.
아이, 나 이 중간에 새끼들 가방 싸느라, 씨. 금요일날 몇 시?
한 시 이십 분.
차 있어. 네?
네.
금요일날 보낸다 그랬나? 이번 주지? 알았어. 잘 갔다 와. 음. 잠깐, 잠깐, 잠깐. 어. 됐어. 끄고.